중국의 관영 매체 환구시보의 영문판 글로벌타임스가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이 남중국해에서 열 시간 논스톱 초계 비행에 성공했다고 보도하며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극찬했는데요. 최장 기록인 팔 점 오 시간을 뛰어넘었을 뿐만 아니라 남중국해 외딴 섬까지 왕복으로 순찰할 수 있는 중국 공군의 놀라운 지구력을 보여줬다고 평가했죠. 장거리 비행은 조종사에게 매우 큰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보통 네다섯 시간 간격으로 조종사를 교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중국은 평상시 정기 훈련이 아닌 전시 상황을 가정해 훈련한 것입니다. 열 시간의 비행 동안 중국의 수호이 삼십 전투기는 공중에서 두 차례 급유를 받은 후 목표한 경로를 완주했는데요. 이를 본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이 중국의 전투기와 군사 능력에 대해 허를 찌르는 날카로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다른 곳도 아닌 남중국해에서 고강도 훈련을 벌인 중국의 속셈은 따로 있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남중국해를 감싸 안는 U자 모양의 선을 일방적으로 긋고 남중국해 구십 퍼센트가 자국 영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필리핀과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여섯 개국이 얽혀있는 영해 분쟁에 모든 국가가 강력하게 반발 중이죠. 사실 남중국해는 태평양과 인도양을 잇는 지정학적 요충지이자 엄청난 해양자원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오대양을 제외하고 가장 넓은 바다인 이곳에는 다양한 해양생물이 서식하고 있으며 백십억 배럴의 원유와 백구십조 입방미터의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여기에 전 세계 해양물류의 약 이십오 퍼센트의 원유 수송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남중국해를 지나고 있으니 그 중요성은 두말할 것도 없을 정도이죠. 최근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군사훈련은 물론이고 농작물까지 재배하는 등 국제규약을 무시하며 막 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닙니다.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중국은 파라셀과 스프래틀리 군도를 불법적으로 점령해 검은 야욕을 드러내기 시작했거든요. 이곳의 주변 섬들을 통제할 목적으로 샤샤지구, 난사지구라고 불리는 자치통제지역을 설립해 국제질서를 교란하고 분쟁을 심화시키고 있고요. 국제상설중재재판소가 중국의 영유권 주장에 법적 근거가 없다고 판결했을 뿐더러 미국 등의 강대국의 압박이 가해지는데도 별달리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이죠. 더군다나 중국은 요즘 스프래틀리 군도와 파라셀 군도 주변에 불법적으로 인공섬을 건설해 국제사회의 지탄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스프래틀리 군도 주변에 매립한 세 개의 인공섬에는 전투기 스물네 대를 수용할 수 있는 격납고 등을 설치하며 군사적 긴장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약 이천칠백 미터의 활주로와 대형 항만시설, 관리동과 통신시설 등이 정비되어 있는데요. 군사분쟁이 발생할 경우 전투기들을 이륙시키고 정비까지 할 수 있게 대비한 것입니다. 베트남을 비롯한 다른 나라에서 보라는 듯 군사훈련도 빈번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보다 못한 미국이 서태평양 일대에 미 해군을 집중시키고 인도와 필리핀, 말레이시아 일대에 대대적인 해군기지를 건립해 중국을 상시 감시 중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열 시간 전투기 비행 기록을 살펴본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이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논스톱 비행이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공중급유를 했다지만 중국이 지금까지 스프래틀리 군도에 단 한 번도 전투기를 착륙시킨 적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요. 미국의 외교 전문 잡지 더 디플로맷은 중국이 스프래틀리 군도에 전투기를 착륙시키거나 배치하지 않은 이유를 궁금해하며 인공섬 기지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기사는 중국이 자신들의 군사력을 자랑하기 위해 열 시간 비행 성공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지만 실제로 이것이 그들의 군사적 약점을 보여준 것일 수도 있다는 전문가의 분석이 포함됐다는데요. 대체 무슨 뜻일까요? 포브스의 군사 전문가 데이비드 엑스는 열 시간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것은 실제 전투력과는 별 상관이 없다고 꼬집습니다. 단지 시험 비행일 뿐 중국 공군이 안전하게 수백 마일을 비행하는 역량을 갖췄다고 보기 어렵다는 것이죠. 또한 이날 중국의 비행 기록을 살펴보면 스프래틀리 군도 인근의 암초를 비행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중국의 일곱 개 인공섬 중 하나인 수비 리프에는 삼천삼백 미터 길이의 활주로가 있습니다. 전투기가 착륙하기에 무리가 없는 길이었죠. 이곳에 잠시 착륙해 연료를 보급해도 무리가 없을 텐데요. 디플로맷은 이 점이 특히 이상하다고 말합니다. 인프라가 충분한 이 지역에 굳이 위험한 공중급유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또한 파라셀 군도의 우디섬에 전투기를 배치하거나 상용 항공기가 수시로 드나드는 것과 달리 이천십육 년 중반에 완공된 수비리프에는 전투기 착륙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지적하는데요. 이 매체는 수비리프 활주로의 안전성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추측합니다. 당연하게도 인공섬 위에 건설된 공항은 침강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 이런 위험성을 제거하기 위해 매립한 후 땅이 다져지는 과정을 몇 달 혹은 몇 년 거쳐야 하는데요. 남중국해를 집어삼킬 야욕에 들떠있는 중국이 이를 지킬 리 만무하죠. 메우자마자 바로 활주로를 만들어버립니다. 여기에 뭔가 만들기만 하면 부실공사로 이어지는 중국의 허술한 건축사업도 심각성을 더합니다. 전투기의 활주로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은 표면의 무결성입니다. 작은 파편이라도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의 부실공사로 만들어진 데다 불어오는 바람과 바닷물로 인한 침식작용이 활발한 인공섬의 활주로가 완공 오 년 후에도 멀쩡할 것이라 믿기 어려운 것이죠. 결국 허울만 좋은 군사시설이 아닌가 하는 지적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중국에 강력하게 맞대응을 하고 있는 나라 중 한 곳이 바로 필리핀입니다. 최근 중국 어선들이 필리핀 영해를 지속적으로 침범해 불법 조업을 하고 있을 뿐더러 어선으로 분쟁 지역 일대를 점령한 것에 분노하며 군사행동에 나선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민간 어선이라고 말했지만 어선의 움직임을 살펴보니 조직적인 훈련을 받은 해상 민병대임이 틀림없었는데요. 델핀 로렌자나 필리핀 국방부 장관은 중국 해상 민병선단의 머리 위로 필리핀 공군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전투기를 띄워 강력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바로 한국산 전투기였죠. 필리핀이 보유한 유일한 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전투기는 대게릴라 토벌작전으로 이름을 날린 필리핀 공군 최정예 제칠 전수 전투비행대, 일명 불독부대가 운용 중입니다. 필리핀 바다를 지키는 호세 리잘함과 콘라도 얍 역시 한국산입니다. 육이오 전쟁에서 활약한 참전 용사의 이름을 딴 콘라도 얍은 우리 해군에서 포항급 초계함 충주함으로 운용하다가 필리핀에 무상 공여된 초계함이죠. 이 배는 삼십이 노트의 빠른 속도 성능에 이 문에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이 문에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 등 해상 민병을 소탕하는 데 최적화된 전투함입니다. 지난해 취역한 호세 리잘함은 이천팔백 톤급 전투함인데요. 차후 예산을 확보하는 대로 해공 함대공 미사일과 해성 함대함 미사일을 탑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필리핀은 전투기와 군함이 없어 중국의 뻔뻔스러운 영해 침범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경제가 무너진 탓에 신무기를 구입할 여력이 없었고 미군 철수 후에도 미국의 공짜 무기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죠. 다행스럽게도 한국의 무기 덕분에 중국의 만행에 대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남중국해 주변의 국가가 대부분 비슷한 군사력이기 때문에 앞으로 자주국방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수한 한국산 무기들이 빛을 발할 것이 분명하고요. 경제력과 군사력을 무기로 주변국들을 쥐락펴락하는 중국의 행태는 보면 볼수록 화가 납니다. 이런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